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삼백 호 제일 면 기사입니다. 지적장애인 자해 동의 입원 절차 개선해야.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정신의료기관 입퇴원 시 지적장애인 의사확인 지침 마련 권고. 국가인권위원회 위원장 최영애는 퇴원 신청서를 제출하지 않았다며 동의 입원한 중증 지적장애인의 퇴원 요청을 불허하고 임의로 입원을 유지시킨 정신의료기관의 장에 대해 정신건강증진 및 정신질환자 복지서비스 지원에 관한 법률, 이하 정신건강복지법이라 함, 제사십이 조, 동의 입원, 제일 항을 위반하여 헌법 제십이 조가 보장하는 신체의 자유를 침해한 행위라고 판단, 시정을 권고하였다. 정신건강복지법은 당사자가 직접 정신의료기관으로의 입원을 신청하는 자의입원, 제사십일 조, 과, 보호의무자 및 당사자가 함께 신청하는 동의입원, 제사십이 조, 보호의무자 이 인이 신청하는 보호의무자에 의한 입원, 제사십삼 조 등 다양한 입원제도를 규정하고 있다. 이때 자의입원, 제사십일 조, 과 동의입원, 제사십이 조, 은 일종의 자발적 입원으로 간주하는데, 왜냐하면 위 유형에 따라 입원한 환자는 자발적 의사에 따라 언제든 병원 측에 입퇴원을 신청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한 이유로 자해 또는 동에 입원한 환자는 보호의무자에 의해 입원한 환자와 달리 입원적합성 심사, 설명 및 여섯 개월 간격, 최초 세 개월의 입원기간 연장 심사, 설명을 받지 않고도 입원 연장이 가능하다. 이 사건의 피해자 A씨, 천구백팔십 년생, 남는 지능지수가 사십사, 심리사회적 발달이 오 세 수준인 중증도의 지적장애인으로 언어적 이해력과 사회적 판단력이 부족하여 입원 유형을 스스로 선택하거나 그에 따른 권리를 향유하기 어렵다. 따라서 피해자는 자발적 의사에 따라 입원하는 것도 퇴원 신청서를 스스로 작성하는 것도 사실상 불가능한데, 피진정인 비병원장은 동의입원제도 신설 후 한 번도 피해자를 정신의료기관에 입원시켜본 적 없는 피해자의 부친과 중증 지적장애인인 피해자를 회유하여 피해자를 동의 입원한 것으로 처리하고 피해자의 반복적인 퇴원 의사에도 불구하고 퇴원 신청서를 제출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그 요구를 불허하였다. 심지어 피해자와 같은 방에 입원했던 한 환자는 의사소통이 전혀 불가능한 최중증 무연고 지적장애인임에도 불구하고 자의 입원한 것으로 처리되어 장기간 입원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다. 이는 입원적합성 심사 및 입원연장 심사를 회피하기 위한 것으로 행정편의 목적의 동의입원제도 악용 사례이다. 이에 인권위는 비병원의 이와 같은 행위가 피해자의 신체의 자유를 부당하게 침해한 것이라고 판단, 비병원장에게 유사 행위가 발생하지 않도록 소속 직원을 대상으로 인권 및 직무 교육을 실시할 것을 권고함과 동시에 해당 비병원이 소재한 시장에게 해당 병원에 대한 관리 감독을 철저히 하여 지적장애인에 대한 임의부당 입원 연장 사례에 대해 행정조치할 것 등을 권고하였다. 또한 보건복지부 장관에게는 지적장애가 있는 정신질환자가 임의로 자의 입원되어 입원적합성 심사 및 입원연장 실사를 받지 않고 장기 입원하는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지적장애인의 의사확인 절차를 명확히 하는 등의 지침 개발 등 관련 대책을 마련할 것을 함께 권고하였다. 최종현 경기도의원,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 구매 위한 정담회 가져. 장애인 생산품 우선 구매는 단순한 물품 구입을 넘어 장애인의 자립을 지원하는 큰 힘이 됩니다. 최종현 경기도의원, 더민주, 비례, 은 십구 일 경기도의회 보건복지위원실에서 경기도 자산관리과장, 장애인시설팀장, 경기도의회 사무처 회계팀장, 경기도 장애인 판매시설 기획홍보부 팀장 등과 공공기관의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 촉진을 위한 정담회를 가졌다.
경기도 장애인 판매시설 관계자에 따르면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 특별법 및 동법 시행령에 의해 공공기관의 장은 중증장애인 생산품에 대한 구매를 우선적으로 촉진하여야 하며 공공기관 총 구매액의 일 퍼센트 이상을 중증장애인 생산품으로 구매하여야 한다. 관련 법 규정에도 불구하고 법정 기준을 채우지 못하거나 중증장애인 생산품 구매가 높지 않다는 설명이다. 이천이십 년 기준 경기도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 현황과 관련해 총 구매 비율은 영 점 삼 퍼센트에 그쳤으며 광역지방자치단체 순위로는 십삼 위로 하위권이다. 우선 구매액은 십일억 사천백구십삼만 육천삼백칠십오 원으로 나타났다. 최종현 의원은 중증장애인의 사회참여와 자립지원을 위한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는 공공기관에서부터 솔선해야 하지만 법정 비율도 제대로 채우지 못하거나 도가 공식적으로 운영하는 경기도 장애인 생산품 판매시설의 존재조차 모르는 경우가 있다. 장애인 생산품 구매는 장애인 일자리 확대뿐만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장애인 복지 향상과 우리 사회 발전으로 연결되는 만큼 경기도와 시군 및 공공기관에서부터 장애인 생산품 구매를 적극적으로 실천해야 한다고 말했다. 이어 최종현 의원은 장애인의 자립을 실질적으로 지원하기 위해서는 경기도와 시군 및 산하 공공기관은 중증장애인 생산품을 총 구매액의 오 퍼센트 이상 우선 구매해야 한다고 덧붙였다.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 구매 제도는 일반 노동시장에 참여하기 어려운 중증장애인이 근로하는 시설에서 만드는 제품 또는 용역, 서비스에 대하여 공공기관의 우선 구매를 의무화함으로써 중증장애인의 고용을 확대하고 근로장애인의 안정적 소득을 보장하기 위한 정책이다. 정윤경 경기도의원, 건강장애 학생 교육 지원을 위한 국회 토론회 참석. 경기도의회 교육기획위원회 위원장 정윤경 의원, 더불어민주당, 군포 일, 은 지난 십구일 줌, 줌, 으로 개최된 건강장애 학생 교육 지원을 위한 국회 토론회의 토론자로 참석했다고 밝혔다. 건강장애 학생은 특수교육법에 따른 특수교육 대상자로서 세 개월 이상의 장기 입원 또는 통원치료 등 계속적인 의료적 지원이 필요하여 학교생활 및 학업 수행에 어려움이 있는 학생을 말하며, 이번 간담회는 건강장애 학생의 동등한 교육기회 보장을 위한 교육지원체계 마련 및 확대 방안을 마련하기 위하여 개최되었다. 이 간담회에서 정윤경 의원은 건강장애 학생이 받고 있는 원격 수업 학습은 가장 기본적인 교과 수업으로만 진행되고 있고 예산이 부족해 교과서 모금 활동까지 해야 하는 실정이라며 건강장애 학생에게 있어 병마보다 더 두려운 것은 다시 학교로 돌아갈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이다라고 말했다. 이어서 이천육 년에는 단순히 건강장애 학생의 유급 방지 목적으로만 원격 수업이 마련되었지만 십오 년이 지난 지금 건강장애 학생에게 필요한 것은 다양한 교육활동, 일반 학생과 동일하게 교육받을 수 있는 교육 환경 마련이라며 그러기 위해서는 지역별 병원학교 지정과 운영을 위한 행재정적 지원 등 국가적 차원에서의 지원이 우선되어야 한다고 강조했다. 또한 건강장애 학생들이 건강을 회복해 성공적으로 학교에 복귀할 수 있도록 경기도의회 교육기획위원장으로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세심하게 살피겠다고 덧붙였다. 한편 경기도 내에는 초등학교 이백삼십이 명, 중학교 백오십팔 명, 고등학교 백사십구 명 등 총 오백삼십구 명의 건강장애 학생이 일반 학교에 재학하고 있으며 경기도교육청에서 꿈사랑학교와 한국교육개발원 스쿨포유의 원격 수업을 위탁해 건강장애 학생들의 교육을 지원하고 있다. 경기도 평진원, 문해교육 활성화 위해 문해교육단체 세 곳과 업무협약.
경기도 평생교육진흥원과 전국문해기초교육협의회 회장 김인숙, 전국야학협의회 회장 윤명호, 한국문해교육협의회 회장 신성훈 가 십칠 일 경기도 문해교육진흥 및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 협약에 따라 네 개 기관은 경기도 문해교육 저변 확대와 동반 성장을 위해 경기도민의 문해교육 진흥을 위한 적극 상호 협력, 각 기관의 문해교육 프로그램 운영 및 활성화를 위한 협력, 경기도 평생교육진흥원에서 운영하는 문해교육 사업 홍보 협조기관 협력 명칭 사용 등을 추진한다. 경기도 평생교육진흥원 관계자는 이번 협약을 계기로 문해교육단체와 견고한 협력체계를 구축하겠다며 협력기관 간 지속적 소통 및 협업을 통해 경기도 문해교육 활성화와 성인 문해교육의 중요성에 대한 사회적 인식 확산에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경기도 이십사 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두 차 청년 노동자 통장 육천 명 모집. 경기도가 청년 노동자의 자산 형성을 돕는 경기도 청년 노동자 통장 이천이십일 년 두 차 참여자 육천 명을 팔월 이십사 일부터 구월 이 일까지 공개 모집한다. 경기도 청년 노동자 통장이란 참여자가 이 년간 일자리를 유지하면서 매달 십만 원씩 저축하면 경기도 지원금 월 십사만 이천 원이 추가 적립돼 이 년 후 오백팔십만 원, 현금 사백팔십만 원과 지역화폐 백만 원을 받을 수 있다. 신청 대상은 경기도에 거주하는 만 십팔 세 이상 만 삼십사 세 이하, 공고일 팔월 십칠 일 기준, 도민 가운데 기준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인 청년 노동자로 아르바이트와 자영업자 등도 신청할 수 있다. 특히 두 차 모집부터는 금융위기 청년 보호를 위해 학자금 대출 장기 연체자 중 분할상환 약정 체결 중인 청년의 가산점 오 점 항목을 추가했다. 모집 공고는 경기도청 홈페이지 고시 공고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그 밖의 자세한 사항은 청년 노동자 통장 콜센터 일팔칠칠 구삼오팔 및 경기도 콜센터 공삼일 일이공로 문의하면 된다. 도는 서류 심사, 유사 사업 중복 참여 확인, 선정심의위원회를 거쳐 시월 십오 일 사업 참여자를 최종 발표할 예정이다. 신청자는 청년 노동자 통장 홈페이지에서 개별적으로 선발 여부를 확인할 수 있다.